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배영수 선수입니다. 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김지찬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삼 루수 땅볼입니다. 삼 루수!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에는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스물세 개의 홈런, 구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배영수 선수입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삼 구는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사 구 때립니다. 좌익수. 박한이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두 개의 홈런, 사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마흔네 개의 홈런, 백삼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초구입니다. 이 루수 땅볼, 이 루수 잡았고요. 일 루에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공수교대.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구 푼 삼 리, 열아홉 개의 홈런, 칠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삼 리 마흔일곱 개의 홈런 백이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초구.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원앤원. 삼 구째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사 구 타격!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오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
잘 잡았어요.
타석의 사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육 리 네 개의 홈런 삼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삼 루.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이 루 주자 홈으로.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싹쓸이 이 루타. 점수는 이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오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잡아당긴 타구 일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육 번 타자 신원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칠 리 네 개의 홈런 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나성범이 잡았습니다. 잘루 삼 루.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이 리 스물여섯 개의 홈런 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권오준 선수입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강점은 싱커인데요. 땅볼 유도를 해야겠죠, 지금은요.
타석의 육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리 열네 개의 홈런 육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때려냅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세이프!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열여섯 개의 홈런 칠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높게 뜹니다. 우익수 갑니다. 아웃! 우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팔 번 타자 등번호 팔십사 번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변화구 타격 유격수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자, 투수 입장에서는 지금 땅볼 유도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리 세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이 루 쪽 이 루수 일 루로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리 열 개의 홈런 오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초구가 높네요. 원볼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삼 루수 땅볼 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팔 번 타자 홍현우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이 리 열세 개의 홈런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이 구 파울.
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
원앤원의 카운트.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진갑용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일 리 열여덟 개의 홈런 팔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대타 카드를 뽑아들었습니다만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힘 있는 타자에게 떨어지는 공을 선택할 때 철저하게 낮게 가야 합니다. 지금은 조금 위험했어요. 교체하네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노장진 선수입니다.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김지찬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박한이가 잡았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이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아웃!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박민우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스윙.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
이루수 정면! 이루수 쓰리아웃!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